전하, 태상왕 전하께서 물리라 하십니다.
아바마마! 예, 제가 그리했습니다. 아바마마의 뜻을 거슬러 고려 충신 정몽주를 죽였습니다. 아바마마의 탄식을 듣고도 소자 후회하지 않았습니다. 정몽주의 피로 조선 건국의 문을 연 것이 아닙니까? 그 후 석 달 뒤 아바마마는 왕위에 오르셨지요. 제가 그리 되도록 한 것입니다.
죽여라 왕의 길 막는 자,
죽여.
죽여라 왕의 길 막는 자.
아바마마는 그리하셨지요. 새파랗게 어린 이복아우 방석을 세자로 책봉하셨지요. 아바마마의 대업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은 우리 형제들을 외면하신 겁니다. 그러니 죽일 수밖에 없었지요.
죽여라 왕의 길 막는 자, 죽여라 왕의 길 막는 자, 죽여라 죽여라 왕의 길
정도전, 남은 기재, 방건, 방석, 제가 그리 했습니다.
이것이 왕의 길인가? 이것이 왕의 길인가? 이것이 왕의 길인가? 이것이 왕의 길인가?
그리하여 마침내 이 이방원이 조선의 왕이 된 것입니다. 적통을 이을 아들들도 생산했습니다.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왕권을 위해 처남들의 세가 커지는 것을 그냥 둘 수 없었지요. 죽여라! 민무구, 민무지, 민무실, 민무회.
아바마마가 외숙부들을 죽였다. 어마마마의 통곡에 내전을 물들인다. 들리느냐?
눈을 감고 귀를 닫으십시오, 형님. 그래야 건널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
아바마마의 칼이 나라 업어 키워준 외숙부들을 도륙했다. 넌 그 이유를 알고 있느냐? 말해보거라!
그저, 그저
어찌하여 무엇 때문에 숙부들의 목이 베이는가? 왜 무엇 때문에? 이것이 왕의 길인가? 이것이 왕의 길인가?
이제 조선은 장자 적통의 명분으로
나는 택하지 않았던 그 길,
종묘사직의 정통성을 굳건히 할 것입니다.
이것이 왕의 길인가? 이것이 왕의 길인가? 난 원하지 않았던
볼 수 없었던
운명 그 길.
태상왕 전하께서 승하하셨습니다.